그랜드 개집을 지으면 어떠냐. <laughs> 10,000마리 정도 <laughs> 커버할 수 있는 산 하나 사가지고, 제가 뭘 잘 모르고 질른 얘기긴 한데, 거기에 대해서 전채은 대표가 좀 구체적인
산 하나 사서. 그런 게 일주일 만에 나와요?
해외 사례를 좀 들어보려고요. 오늘은. 일단 모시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해외 사례로 들고 온 것이 여기가 독일입니까?
티어하임이라고요. 그 독일의 동물보호소를 티어하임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뭐 뮌헨에 있는 거는 티어하임 뮌헨 이렇게 불러요.
근데 베를린을 특별히 사례로 첫 번째로 들고 오신 이유는?
여기가 제일 오래되고요. 규모도 굉장히 크고요. 원래 그 동서독이 갈라져 있을 때 그 서부 쪽에 서쪽에 있다가 지금 옛날 동독 자리로 이제 옮겼어요.
옮겼어요? 네.
예.
규모가 얼마나 되는데 크다고 하는
일단은 넓긴 한데 처음에 이걸 만들었을 때 총 우리나라 돈으로 600억 정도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거예요? 600억이요?
예.
일단.
네, 예. 근데 지금 수용되는 동물들은 약 한 1,000마리? 개 있는 곳, 고양이 있는 곳, 그 다음에 유럽은 그 동물 키우는 그 사람들 중에서 약간 특수한 동물 키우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래서 그런 동물들도 있고요.
이 내부인가요?
여기 고양이 방이고요. 고양이는 산책을 안 하기 때문에 이제 방 안에 여러 가지 장난감이나 캣타워 같은 걸 반드시 만들어줘야 돼요. 고양이는 이렇게 공간을 좋아하는 동물이거든요.
제가 인상적이었던 거는 엄청 넓다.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시설이 사람이 있을 수준의 호텔이다.
네, 네.
단순히 건물만 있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자연 친화적으로 지어져 있어요, 거기가.
예, 왜냐하면 동물보호소가 약간 수용소처럼 끔찍하게 생긴 곳이면 사람들이 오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 근데 보호소의 목적은 많은 시민들이 방문을 해서 거기 있는 동물들을 입양해 가게 하는 것이 근본적인 목적이기 때문에
아, 그렇죠. 수용했다가 안락사 시키는 게 목적이 아니라 수용했다가 다시 새 주인을 찾아주는 게 목적이니까.
예, 그러면 시민들이 와서 기분 좋은 곳으로 만들어야 돼요.
아,
그다음에 이런 연못 같은 거 만든 것도 공원을 연상케 하는 그런 걸 만든 거죠. 시민들을 끌기 위해서.
접근 방식이 다르네요.
그러니까요. 네, 어떻게 수용할 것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입양시킬 것인가로 접근한 거네요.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동물들 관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말하자면.
그 사람들은 국가 자격증도 있어요. 다 교육도 받아야 되고요. 근데 그게 이제 동물들을 잘 관리해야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민들을 만났을 때 어떤 것을 이야기해야 되느냐 이런 것도 교육을 받는데 중요한 거는 사람들이 원하는 동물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동물을 만나게 해줘요, 일단. 그래서 동물이 선택하게 해줘요.
아, 그거 말 되네요. 사람은 예뻐하는데 그 동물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 그 주인을 싫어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예, 왜냐하면 개들도 다 자기 취향이 있어요.
안 맞거나?
그 의사를 어떻게 확인을 하죠?
아, 그래서 그 국가 공인 자격증을 가진 사람들은 그런 동물들의 심리나 행동을 다 받아야 돼요.
대규모로 잘 지어진 곳이 이곳이라는 거죠.
예, 그리고 역사도 굉장히 오래됐고요. 전 세계적으로 영국이 동물보호단체가 처음 만들어졌는데, 독일 같은 경우에 1840년대에 만들어졌어요.
40년대.
예, 그러니까 제가 저번 시간에 왜 20세기 초에 펫샵이 없어졌다라고 했던 것은 19세기 때부터 유기동물들이 많이 발생한 거예요.
네, 우리 그들도
예, 그래서 동물보호단체라는 게 생겨나고 누군가 구조해서 구조한 동물들을 보호하는 시설을 만들기 시작한 건데,
처음에는 당연히 시설에 한계가 있으니까 일정 기간 지나면 안락사시키고 그랬겠죠, 당연히.
예, 그런 거에서 사회적인 문제가 있었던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독일은 스스로 이렇게 계속 생산해내니까 누군가 계속 버리고 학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알게 돼서 어떤 제도 개선을 통해 20세기 초에 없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펫샵, 강아지 사고 파는 걸 없애버리고 이런 시설을 통해서 반드시 입양하도록 만들었고,
예. 그래서 펫샵이 없다 보니 사람들이 일단 함부로 안 키우잖아요. 그래서 길거리에 그냥 버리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기 들어오는 동물들은 예를 들어 해외로 어디 혼자 떠나게 돼서 맡길 데가 없거나 혹은 노인 혼자 이제 개를 키우다가 노인이 돌아가시거나 뭐 이런 경우들.
또 개가 집을 나가서 혼자 잊어버릴 수도 있죠, 물론.
그런 경우들도 있고요. 또 이제 여기는 각 유럽의 이게 국가가 국경이 맞닿아 있는 곳 같은 경우에는 동유럽에서 이제 버리거나 거기 있는 개들이 독일 쪽으로 넘어오거나 그런 경우들이 있대요. 그래서 그런 동물들을 구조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준비하신 영상은 또 어떤 내용입니까?
아, 이거는 이제 홍보 영상이에요. 이제 이건 Humane Society라고 이제 이건 캘리포니아에 있는 동물단체고 동물보호단체에서 운영하는 이제 그 보호소 영상이에요.
This is the Peninsula Humane Society and SPCA. Come and join us for a wonderful adventure we're about to have. There are many floors you can visit here at the Peninsula Humane Society. When you first walk in, something you may notice is a gift shop for you and your pet. Let's head to the dog adoptions. Here at the Peninsula Humane Society, the dogs stay in very comfortable rooms with toys and furniture. This is a dog park for the dogs to run around and play. Small Animal Wellness and Adoption Center. This is the reptile room. The Humane Society is more than just cats and dogs. Come on, let's head to the rabbit and guinea pig room. The SPCA makes sure that all the animals are comfortable and happy. This is the bird room. Ofield's Kitten Nursery.
Aw, they're so cute. Wildlife Wellness Center. Whoa, they're feeding a baby owl. Cat Wellness and Adoption Center. The Peninsula Humane Society prides itself on finding homes for all its healthy animals. No animal runs out of time.
The most common question we get is how to house train, if the animal is already house trained or not. So we just always want to go over the potty training techniques. The adoption process can range depending on the individual animal and their requirements. It can be as short as an hour to as long as a couple days, depending on how many times they want to come back and meet the animal. Adoption fees vary between $50 to $135.
The Center for Compassion was funded entirely by generous supporters, but we still need ongoing support to help the animals. We had a great time at the Peninsula Humane Society. I hope to come back soon.
이 영상에서 특히 주목할 부분은 어디입니까?
실내에 있는 곳도 다 자연광이 기본적으로 다 들어와야 되고요.
자연광이.
예, 그리고 이제 타일 같은 경우에 밑에가 이제 방음이나 방수 이런 것들이 잘 되는 재질로 되어 있어야 되고, 그다음 방문객들이 딱 들어왔을 때 용품을 팔잖아요. 용품을 파는 이유는 그 동물만 보고 가는 게 아니라 이 동물을 입양했을 때 필요한 것들에 대한 것을 교육받거나 이런 공간도 사실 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만들거든요.
근데 입양을 할 때, 강아지를 데려갈 때 며칠이 걸리는 건 왜 그래요?
심사가 오래 걸리지. 왜냐하면 처음에 왔을 때
뭘 심사하는데 며칠이나 걸려요?
심지어는 직접 가보기도 해요. 그 집에.
당신 집이 개를 키우기 적합한지 이쪽에서 가본다고요?
예, 그것도 가보고, 독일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계약서 쓸 때 우리가 불시에 당신의 집에 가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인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 집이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게 그렇지 않으면 다시 버려질 테고 또 다시 수용될 테니까.
예. 예, 그런데 데려가서 키우다가 또 피치 못할 사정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얼마든지.
그래서 이제 그럴 땐 다시 데리고 오도록 해야 되고요.
뭐 주인이 아플 수도 있고, 뭐 알러지가 몰랐는데 있을 수도 있고, 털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이유 있을 수 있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가족들이 반대하는 경우가 있는지를 다 일일이 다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자신이 원하는 개일지라도 사실 성격이 안 맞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따져보는 거죠, 며칠씩.
어쨌든 입양이 어려운 거네요. 기본적으로는.
예, 대부분 다 어려워요.
저는 그랜드 개집이라고 그냥 산 하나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될 줄 알았더니 그렇게 간단한 건 아니네요.
그래서 사실은 외국 사례를 그대로 들여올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예산도 다르고, 그 다음에 시민의식도 되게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이런 시스템을 적용한다면 대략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만 마리는 나눠서 수용해야 하면 할 수 있어요.
만말이 안 돼요?
근데 우리나라는 동물보호소를 짓는데 굉장히 법적 규제가 좀 많은 편이에요.
동물 파는 거는 규제가 없는데 동물 보호소 짓는 건
보호소 짓는 거 굉장히 규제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 각 지자체마다 보호소나 동물보호센터를 만들어야 되는데 땅이 없는 거예요.
네.
그러면 기존에 있었던 여러 규제를 좀 풀어줘야 되는데 다른 규제는 다 풀어주시면서 그건 안 풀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규제 혁파 뭐 막 그러잖아요.
예, 그거는 안 풀어주세요.
규제가 너무 많고 해서 어렵다, 그게.
예. 그래서 접근성이 좋아야지 되고요. 어쨌든 사람도 동물을 봐야 그 동물을 키우고 싶은 마음이 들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도심에다가 작은 입양센터를 만들고, 그 다음에 그 대부분의 아직 그 입양 가기가 좀 힘들거나 이런 약간 큰 동물들을 이제 시외에다가 보호소를 지어서 연관된 그런 시스템을 갖추도록 하는 것이 있죠. 근데 시에서는 그걸 못 하고요. 이제 민간단체에서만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막 던진 10,000마리 커버하는 거는 안 돼요?
개들마다 방이 하나씩 있거든요. 아니 왜 독방에다 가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뭐 법으로 정해져 있는지 아니면 독일 사람들 상식인지 모르겠어요. 하루에 3번씩 산책을 시키더라고요.
하루 3번?
예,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서 한번 산책하고 자원봉사자들이 와서 해주거든요. 그러면 안에다가 배변을 거의 안 해요. 예, 그래서 독일에는 배변판이라는 게 없더라고요.
아, 강아지는 의뢰 밖에 나가서 배변하도록 훈련된다.
밖에 이제 자원봉사자가 그 개를 데리고 나가면 산책 온 다른 개들을 만나잖아요. 그게 자기 친구예요. 그런 사회화가 중요해요, 개들한테는. 근데 개들도 자기만의 방을 필요로 해요. 자기만의 공간을. 그래서 개들을 한 마리씩 넣거나 혹은 그 중에서 되게 친해진 개들이 있는 경우에는 2마리 정도, 이 정도만 수용을 하지 여러 마리를 한꺼번에 방에 넣어놓진 않고요.
그럼 1년에 10,000마리를 커버하는 한 달에 1,000만 원씩 이렇게 수용해서 해결하는 저희 꿈은 불가능한 겁니까?
분산하면 가능해요.
어떻게 분산을 해요?
지방마다.
10,000마리 프로젝트는 구체적으로 우리나라 실정에서 어떻게 구현 가능한지 본인의 사업 계획서를 그럼 다음 주에 또.
다음 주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PPL입니다. 아시죠? 파리별장. 밥솥이 있는 현지인의 집, 파리별장입니다.
새 차를 파는 사람들입니다. 새 차를 팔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정직함입니다. 언제 잘릴지 모르는 직원들이 새 차를 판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불안한 미래 때문에 어떻게든 중간에서 많이 남겨먹으려 하지 않을까요? 새 차를 파는 사람들의 모든 직원은 정규직이랍니다. 자동차 판매 전문 회사인가 봐요. 이런 식으로 운영하기 대단히 힘들지만 저희는 합니다. 회사를 정직한 분야별 전문가들로만 채우고 싶기 때문입니다.
차 사고 싶을 때는 인터넷 검색창에 새 차를 파는 사람들을 쳐주세요. 전화문의는 1833-5850입니다.
모두시스 트윙글빔. 홈시어터를 찾는데 프로젝트가 수백만 원으로 너무 비싸다. 그럴 경우 1000ANSI 밝기에 나타낸 기준인가 봅니다. 프로젝트에 1000ANSI 밝기 그리고 HD 해상도를 지원하는 트윙글빔이 있습니다. 네. 가격은 60만 원대. 3D 입체 영상도 지원하는 스펙. 그리고 유튜브 같은 온라인 동영상은 무선으로 시청 가능합니다. 가정용 및 소규모 회의실로 좋습니다. 그리고 착한 콜, 대리콜. 이용할 때마다 500원을 기부하는 착한 콜 대리. 이 금액이 잘 쓰이고 있다는 것은 저희가 항상 검증하고 있고요. 수도권은 1800-9998로 전화를 해주시고 기타 지역번호는 goodcall.kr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책 아시나요? 오늘 오신 방청객분들한테 선물했는데요. 박원순 서울시장이 낸 책입니다. 그동안 한 40권을 내셨나 봐요.
책 쓰는 게 취미예요, 그분이.
근데 초판을 넘은 건 이 책이 처음이래요.
<laughs> 책이 40권인데,
원래는 내 목은 너무 짧으니 조심하게 자르게, 조심해서 자르게 이런 제목이었는데 한겨레 출판에서 세기의 재판이란 이름으로 새롭게 개정판을 내놨답니다. 새롭게 개정판을 내놓고 출판기념회 같은 거 하시겠죠? 예. 법과 인간 또 정의의 의미를 생각해보는 책. 재밌고 유익한 책이라서 중고등학교 추천도서로도 많이 읽힌다고 합니다. 올 가을에 꼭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세기의 재판입니다.
네, 참고로 초판을 간신히 넘긴 책입니다.
32세.
500권씩 찍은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시설이 사람이 있을 수준의 호텔이다.
네, 네.
단순히 건물만 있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자연 친화적으로 지어져 있어요, 거기가.
예, 왜냐하면 동물보호소가 약간 수용소처럼 끔찍하게 생긴 곳이면 사람들이 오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 근데 보호소의 목적은 많은 시민들이 방문을 해서 거기 있는 동물들을 입양해 가게 하는 것이 근본적인 목적이기 때문에.
아, 그렇죠. 수용했다가 안락사 시키는 게 목적이 아니라 수용했다가 다시 새 주인을 찾아,
예, 근데 지금 수용되는 동물들은 약 한 1,000마리? 개 있는 곳, 고양이 있는 곳, 그 다음에 유럽은 그 동물 키우는 그 사람들 중에서 약간 특수한 동물 키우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래서 그런 동물들도 있고요.
이 내부인가요?
여기 고양이 방이고요. 고양이는 산책을 안 하기 때문에 이제 방 안에 여러 가지 장난감이나 캣타워 같은 걸 반드시 만들어줘야 돼요.
고양이는 이렇게 공간을 좋아하는 동물이거든요.
제가 인상적이었던 거는 엄청
보호소를 Tierheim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뮌헨에 있는 거는 Tierheim 뮌헨 이렇게 불러요.
근데 베를린을 특별히 사례로 첫 번째로 들고 오신 이유는?
여기가 제일 오래되고요. 규모도 굉장히 크고요. 원래 그 동서독이 갈라져 있을 때 그 서부 쪽에, 서쪽에 있다가 지금 옛날 동독 자리로 이제 옮겼어요.
옮겼어요? 네.
예.
규모가 얼마나 되는데 크다고 하는 거예요?
일단은 넓긴 한데 처음에 이걸 만들었을 때 총 우리나라 돈으로 600억 정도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600억이요?
예.
일단.
예.
주는 게 목적이니까.
예. 그러면 시민들이 와서 기분 좋은 곳으로 만들어야 돼요.
아.
그 다음에 이런 연못 같은 거 만든 것도 공원을 연상케 하는 그런 거를 만든 거죠. 시민들을 끌기 위해서.
접근 방식이 다르네요.
그러니까요. 네. 어떻게 수용할 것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입양시킬 것인가로 접근한 거네요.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동물들 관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말하자면.
그 사람들은 국가 자격증도 있어요. 다 교육도 받아야 되고요. 근데 그게 이제 동물들을 잘 관리해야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민들을 만났을 때 어떤 것을 이야기해야 되느냐.
그랜드 개집을 지으면 어떠냐. <laughs> 10,000마리 정도 <laughs> 커버할 수 있는 산 하나 사가지고 제가 뭘 잘 모르고 질른 얘기긴 한데 거기에 대해서 전채은 대표가 좀 구체적인
산 하나 사서. 그런 게 일주일 만에 나와요.
해외 사례를 좀 들어보려고요. 오늘은. 일단 모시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해외 사례로 들고 온 것이 여기가 독일입니까?
티어하임이라고요. 그 독일의 동물보호